여러분, 오늘의 제 OOTD입니다. 이쪽은 시계. 이 시계는 카시오 시계고 목걸이는 JST나 귀걸이는 14K 하트 귀걸이라고 에이버릴리에 치면은 나와요. 그 다음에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니트 와이드 팬츠입니다. 안녕. Hi. 저는 오늘 영하 3도인데 그냥 입었습니다. 죽겠다는 얘기죠? 벌써 추운 것 같아요.
라는 생각으로.
너무 새하얀 반사판이 있는데? 그래서
얼굴에 갖다 대. <laughs> 내가 대줄게, 이렇게.
<laughs> 좋다.
하얘져? 하얘져?
좋다, 해준다. 우리 제 아이의 아버지가 계신 곳이야.
뜨거운 범벅인데.
개망했고. <laughs> 추억이다, 추억.
나 눈 엄청, 그래, 저기 다 고데기 있잖아.
야.
<laughs>
그러게, 저거 할까? 아, 근데 지금 해도 머리가 젖어가지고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근데 지금 해도.
하지 말까?
아니야, 나 근데 일단 임시방편으로.
아, 그래. 오, 쿠키 괜찮다.
선물이 와서.
스모크. 결국엔 남겨버린 나의 초콜릿 쿠키. 안녕.
이렇게 흔들어줘야 되는 거지.
아니, <laughs> 굳이 그럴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저 이거 하이크 샀습니다. 35 사이즈가 하나 있다고 해서 get했습니다. 네.
2,900원 결제해드릴게요.
92,900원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만 가능하신데 괜찮으세요?
네.
일시불로 도와드릴까요?
네.
이쪽에 서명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록록록록. 저희는 홈플러스에 왔습니다. 바로 와인을 사기 위해서죠. 나 이제 좀 잘 찍지 않아?
완전 잘 찍어.
예전에는 막 이 사람은 눈사람 아니고 흰색 패딩을 입은 겁니다. 올라프 아니고요. <laughs> 오늘 제가 홀더에서 큰 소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보이시나요? 이거를 짠! 색깔이 흰 화이트는 안 살려 했거든요. 화이트 신발 있어가지고. 근데 검은 색깔, 아이고, 제 사이즈로 딱 한 점이 남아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235 사이즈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와인을 먹고 있습니다. 추가수를 사러 갑니다. 취했나요? 취했습니까? 와인 한 병 먹고 저는 취했습니다. Let's go. 저희가 혹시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올라가지 않는다면 가는 길에 납치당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신고해 주셔야 돼요.
뭐야?
아이,
괜찮아? 날 밀쳤지?
아니 누가 바닥에 저런 파이프를 두냐. 아, 두 병을 샀어야 했어.
인정, 그건 진짜.
진짜 우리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지? 없다, 없다. 여러분 진짜 무서워요. 지금 12시란 말이에요. 지금 저희는 청하입니다. 청하. 어떡해, 벌써 12시나.
아니. 아, 여기네, 세븐.
저기 세븐일레븐 있어. 여러분, 저희 2차 샀는데요. 이건 버터구이 오징어, 이거는 알파카 칠레산 와인인데, 알파카가 칠레산이니까 칠레산 와인이라는데 알파카일까요? 비밀.
뭐야.
That's his secret. Yeah.
올라오는데.
알파카 와인. 런스타 하이크입니다. 뒤로 가야 돼. 여러분, 저 연습실 처음 와봐요. 아, 사실 처음은 아니네. 저의 벗는데 한 세월 걸린 컨버스. 그리고 내 난방기도 켰고 지금 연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피아노 연습실에 있는데 솔직히 너무 지금 여러분들께 막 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끝. 저는 이만 영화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테벨럼 2월 23일 대개봉.
세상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분들이랑 사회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편지를 이렇게 써봤습니다. 만두 봉투로 위장 완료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니, 굳이 그렇게 바꿔요? 이게 박 대표님 거야.
왜 나는 낙타야?
오케이. 피넛 남아있다. 아, 보민 씨 뭐 드실래요?
피넛버터, 코코넛, 크림브렐레가 없네.
없어, 없어. 다 팔렸나 보다.
흑임자, 크림치즈. 저는 크림치즈 먹어요.
크림치즈.
They chose me. They didn't choose me, they chose her.
인센스. 멋있다.
아, 봉투 하나만.
감사합니다. 포크도 하나 결제해주세요. <laughs> 아싸, 100원 뜯어먹기.
아, 포크로 먹으려고요? <laughs> 한 발 자연스럽게 빠지는.
역시. 넌 먹어요?
도넛 말고 딴 거 먹어야지. 물려, 이제.
그거 먹어요, 그 크로플.
응, 얻어 먹어.
좀 쩌는데? 오. 주머니가 있어요. 아, 내 루피.
아니, 우리 음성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그냥 방해될까봐.
네. 아우, 무슨 소리세요?
아, 상관없어?
너무 노잼이어서 음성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아,
아, 저 너무. 갑시다. 5,000원을 이렇게 털리네. <laughs> 진짜 개킹 받는다. <laughs> 진짜 어이없네.
우리 여기서 먹을까요?
아, 근데 저희 얼마 안 남았어요. 5분? 저희가 산, 제가 산 붕어빵. 네, 5,000원. 여러분, 도박은 이렇게 위험합니다.
잘 먹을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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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샀죠? 제가 샀습니다.
잘 먹을게요.
그럼요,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Go go go.
지훈이 원. 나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봐.
하필이면은 눈 마주쳤나요?
아, 아니요, 그분이 먼저. 생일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정말 우리 로기로기 선물 좀 기대할게요.
2월 25일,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물 기대해요.
생일빵 때려도 될까요? 제가 생일빵 맞은 사람들한테만 생일 선물 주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주고받는 거 어떨까요?
그러니까, 7월에 다시 저를 생일빵 때리러?
그렇죠. Give and take. 응당.
아, give and take?
그럼요, 그럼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안녕. 저희 여기 취식구역이어서 취식물 있으셔야 입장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내 입장이시죠? 저희 두 분이신가요? 저희 백신 접종 확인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홈포스트를 제가 야식을 또 먹었습니다. 요 치킨 텐더랑 그다음에 치킨 너겟, 그다음 핫도그랑 이렇게 소스 두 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예감은 여러분들 몰래 까먹었어요. 얌! 저의 OOTD입니다. 원스타의 청바지, 롱코트, 그다음에 털기 가방, 그다음에 우산과 안에는 이렇게 지어줬어요. 두 개를.
잘 지냈어? 이거 너 일이 힘들어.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내일 업로드 되는 건가요?
아, 네. 오늘 편집하고 내일 업로드하게요.
아, 좋았어.
네, 저희는 지금 광교에 있습니다. 제가 100년 만에 광교는 아닌데 광교에는 또 추억이 있죠. 제가 고등학교에서 광교고에서 제 수능을 봤는데 제가 지금 진행하는 제가 너무 웃기고 어색하고 짜증나고.
<laughs>
<laughs> 네, 생각보다 잘해요.
생각보다 잘함.
저 2년 차입니다. 아, 18살 때부터 시작했단 말이죠.
생각보다 잘함.
아, 3년 차네요.
그럼.
햇수로만.
그건 롱록 아니었나요?
아, 제 X 채널을 알고 계시는 분.
롱록. 저 구독자예요. 구독자 많이 구독해주세요.
롱로 구독자 반토막 났어요. <laughs> 지금 95명인가?
업로드를 안 하니까요.
하고 있어요. 아, Good.
자, 여러분들 제가 보는 채널 중에 추천해요.
네?
자취 꼭 보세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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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자취하실 분들.
커트, 커트.
<laughs> 친분이 없어요.
저희 중학교 선생님이고, 연마다 3회에서 2회 정도 <laughs> 꾸준히 만나고 있습니다. <laughs> 분기별로 만나고 있고, 네, 한 번은 반팔 입고 만나고, 한 번은 패딩 입고 만납니다. 여러분, 살기 좋은 동네 광교입니다.
아,
저희 학교가 있는 곳이 여기었었었었고요. 네, 대학교 말고 고등학교.
15억 정도 있으면 사실 수 있어요. 저는, 네, 전 돈이 없어서 못 살아요.
15억이요? 서울보다 6억 저렴하네요.
아우.
우와, 엄청난 밥상이다.
맛있겠다. 맨날 밥 사 먹어서 그날만 그래.
쌤, 존맛.
많이 먹어요.
너무 맛있는데?
이런 걸 잘 못해.
존맛.
어떻게 덜어 먹을 거야, 뷔페처럼?
오. 에서도 저는 우산을 갖고 오는 것도 다 계획했습니다. 이럴 때 ETJ인 게 참 뿌듯하네요.